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릴게요. 웨드부시에서 테슬라 주가의 목표 가격을 상향시켰습니다. 포지션은 아웃퍼폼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price target은 기존 이백십오 불에서 삼백 불로 많이 상향하였는데요. 댄 아이브즈는 주식을 웨드부시 Best Ideas list에 추가하기도 했는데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 price target 상향이 시작되었으며 이제 앞으로 더 많은 기관에서 테슬라 목표가를 상향할 것이며 여기서 피티가 변경이 되면서 포지션에 대한 변경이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Price target은 상황에 따라 기관들이 자주 변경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하네요. 테슬라 주식 시가총액이 애플과 아람코를 합친 것보다 클 때 Elon은 말할 것이라는 트위터에 머스크가 답글을 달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저기서 많은 작업이 필요하지만 가능하다고 최근에 다시 한번 재확인했고요. 이는 테슬라가 언젠가 사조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Elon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테슬라 주가는 지금의 다섯 배 이상의 주가를 형성할 수 있겠죠. 지금 이백사십사 달러니까 다섯 배만 하더라도 천이백이십 달러가 됩니다. 이번 머스크의 답변 중에는 여기저기서 많은 작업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는 에프에스디의 작업과 에너지 매출을 위한 생산력 증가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또한 비투비 사업으로의 매출도 나중에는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돼 기대가 큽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투심이 상승되고 있는데요. 우리 회원님들과 구독자님들은 주가가 상승하니까 믿음이 커지고 주가가 하락하면 믿음이 약해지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일반 대중들과 반대로 오히려 주가가 하락할 때 더 신뢰해야 하고 더 믿어야 합니다. 단 회사의 가치에 문제가 없어야겠죠. 바로 앞의 주가 움직임에 집중을 한다면 감정적 매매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며 이는 투자 실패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차갑게 오로지 머리로만 계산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전기차 판매 이외에 많은 수익 창출이 나올 수 있는 기업 바로 테슬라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